그들은 소리를 높여 다시 울더니 오르바는 그의 시어머니에게 입을 맞추되 룻은 어머니, 시어머니에게 붙주었더라. 룻기 일 장 십사 절 말씀. 아멘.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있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금시 빛이 없더, 없더라. 사무엘상 일 장 십팔 절 말씀. 아멘. 소식을 전하는 자가 대답하여 이, 이르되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여 백성 중 큰 살륨이 당신의 두 아들을 홉니와 비느하스도 죽임당하고 하나님 궤는 빼앗겼나이다. 사무엘상 사 장 십칠 절 말씀. 아멘. 이에 사무엘이 기름병을 가져다가 사울의 머리에 붓고 입을 맞추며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그의 기업을 지도자로 삼지 아니하셨느냐. 사무엘상 십 장 일 절 말씀. 아멘. <laughs> 요나단이 이르되 내 아버지가 이 땅을 곤란하게 하셨도다. 보라, 내가 이 꿀을 조금 맛보고도 내 눈이 밝아졌도다. 사무엘상 십사 절 이십구 장 말씀. 아멘.